자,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세계 살릴 힘을 미리 누려요. 자, 하나님은 세계 살릴 힘을 미리 주셨어요. 이거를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나를 통해 전 세계가 살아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소원인 세계복음화가 나를 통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기도할 수 있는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우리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어떻게 세계 살릴 힘을 미리 누린다고 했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다른 길은 없다. 오직 성령뿐이다. 오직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 받는 것밖에 없어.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권능을 받고 땅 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거 갖고 나와.
오늘 성령 충만 받는 기도와 말씀의 힘을 누리기를 축복해요. 전 세계는 몇 개의 나라가 있을까요? 전 세계. 몇 개의 나라? 네, 237개 나라가 지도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다양한 나라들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겠죠? 전 세계 인구는 몇 명일까요? 80억 명이 넘어요. 자, 근데 그 중에 한 번도 복음을 못 들어봤어요 하는 사람들과 종족들이 있어요. 5천 개의 종족이 넘죠? 인구로 따지면 25억 명이나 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엄청 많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전 세계 237 나라 5천 개의 종족의 사람들이 지금 복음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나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이렇게 살고 있어요. 전 세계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고 자기들이 믿는 신을 섬기며 귀신을 섬기며 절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떠나서 이렇게 살고 있어요. 성경에는 우상 숭배하지 마라. 귀신 섬기지 마라. 왜요? 반드시 3, 4대 저주가 오기 때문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을 모르고 그리스도를 모르고 귀신 섬기면 안 되는 걸 몰라요. 복음을 전해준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가 복음 전해줘야 되겠죠? 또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어요. 서로 대포를 쏘고 총을 쏘고 전쟁을 일으키고 나라끼리 싸우고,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난민이 되고 피난을 가야 되고 가족을 잃고 집과 학교와 친구들을 잃고 고통스럽게 살고 있어요. 과학과 문명은 발달하는데 왜 계속 전쟁은 일어나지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그 마음과 영이 사단에게 잡혀 있어요. 지도자들 마음속에 사단이 들어가서 전쟁을 일으키게 해요. 자, 이런 흑암 세계에 누가 가서 빛을 비춰야 돼요? 우리가 가서 빛을 비춰야 돼요. 이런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전 세계에는. 특히 아프리카는 기근과 재앙이 닥쳐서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게 없어서 굶어 죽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병에 걸려 있어요. 그리고 더 심각한 건 뭐예요? 네, 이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자, 왜 이렇게 병들고 죽어야 될까요? 자, 이들을 치유하고 살릴 수 있는 진짜 준비를 하고 우리가 세계를 나가야 되겠어요. 자, 하나님을 떠나서 기근과 재앙이 닥쳤는데 정말 복음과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함께 가지고 나가야 돼요. 그렇죠? 근데 더 심각한 게 있어요. 미국을 비롯한 유럽의 강대국들이라고 하는데 잘 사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 정신 문제가 와서 영적 병에 빠져서 이렇게 마약과 술과 범죄에 빠져갖고 길거리에서 자기도 하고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아주 인생이 망가지고 있어요. 자, 이런 세계에도 가야 돼요. 그래서 바울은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이 이런 흑암 현장으로 앞으로 강대국으로 병든 현장으로 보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미리 힘을 길러야 되겠죠? 전 세계가 흑암에 빠져 있는데 완전히 사탄과 어둠에 빠져 있는데 이 사탄과 어둠을 이기고 빛을 비출 보좌의 능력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굴 보내셨을까요? 짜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그 어떤 것도 이길 수 있는 보좌의 힘을 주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 참 사람, 참된 왕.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사단의 일을 멸하려 하십니다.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십니다. 바로 이 그리스도를 믿으면 모든 흑암과 저주와 지옥과 사단이 꺾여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진짜로 주인으로 모시면 돼요. 이 그리스도는 모든 저주 재앙을 완전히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어요. 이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돼요. 믿는 순간 모든 생명과 축복을 받게 돼요. 하나님 자녀가 되게 돼요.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그리스도, 하나님 믿고 보좌의 능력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이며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과 빛이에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모신 나는 구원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이 생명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 자녀이자 렘넌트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 힘을 얻게 돼요. 나도 예전엔 미움과 다툼과 싸움이 가득했어요. 상처와 나쁜 것들로 가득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믿고 나니까 성령이 함께 하시고 나에게 빛을 내려주셔서 미움도 사라지고 친구들을 용서할 수 있는 힘도 주시고 무엇보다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어떤 것도 두렵지 않고 무섭지 않아요. 그리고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하면서 예배가 되기 시작해요. 영적인 힘을 얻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것도 깨닫게 돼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세요. 이게 미리 응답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미리 응답이에요. 말씀과 기도가 미리 응답이에요. 세계복음화는 미리 응답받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는 신분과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 자녀의 신분, 권세. 구원받은 나는 절대 망하지 않아. 구원받은 나는 혼자서도 살아남을 수 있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흑암을 꺾는 권세가 있어. 오늘도 우리 집에, 어린이집에, 유치원에 자꾸 속이고 방해하는 사탄 세력은 완전히 꺾이고 도망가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다. 권세가 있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 권세가 있어요. 하나님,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보좌의 능력으로, 시대 살릴 능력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가세요. 자, 이렇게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능력도 주시지만 달란트를 주세요. 우와, 나는 이제 영적 의사가 되어 병든 사람을 치유하는 치유 선교사. 나는 영적 경찰, 전 세계 재앙 막는 하나님의 파수꾼. 나는 이제 많은 사람들을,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제자 키우는 학교를 세워야겠다. 이런 하나님의 꿈이 생기고 세계복음화의 길이 보입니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마라. 이미 네가 밟는 땅을 내가 주었노니 너는 말씀만 따라가면 된단다. 언약궤를 앞세우라. 그 언약궤가 가는 길에 모든 것이 정복하게 되고 승리하게 될 것이다. 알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만 하겠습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미리 응답받은 여호수아. 이스라엘 사람들아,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언약궤를 앞세우라. 우리는 언약궤를 따르기만 하면 된단다. 아무 소리 내지 말고 따르기만 해라. 어떻게 됐을까요? 요단강이 갈라졌어요. 언약궤를 앞세우는데, 와, 요단이 갈라지고 우리는 마른 땅을 건너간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자, 또 어떤 일이 벌어졌죠? 여리고가 무너졌다. 우리가 노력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무너뜨리셨다. 여리고도 무너지는 일이 벌어집니다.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갔는데 가나안이 스스로 무너지고 도망갔다. 우리는 정복만 하면 된다. 빛을 가지고 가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미리 도망가 버렸어요. 담담히 녹았대요. 자, 이렇게 가나안을 정복하고 세계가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자녀가 받는 미리 응답이에요. 자, 지금부터 말씀과 기도의 힘을 가지고 매일 하나님 주신 영적 힘을 얻고 달란트를 찾고 세계복음화의 길을 가요. 우리는 하나님 자녀예요. 세계 살릴 렘넌트입니다. 말씀과 기도의 힘. 자, 그러면 우리는 영적 파수꾼 되어 이제 237 나라 5천 종족의 사람들을 살리고 전 세계의 교회를 세우고 하며 한 번도 복음 못 들은 미전도 종족 5천 종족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치는 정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렘넌트로 부르신
렘넌트로 부르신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그리스도를 감사해요.
세계복음화에
세계복음화에
꿈을 갖고
꿈을 갖고
말씀과 기도로
말씀과 기도로
미리 응답
미리
받게 해주세요.
받게 해주세요.
영적 파수꾼 되어
영적 파수꾼 되어 전 세계를
전 세계에 하나님의 망대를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게 해주세요.
세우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